안녕하세요 여러분. 육십 회차 영상 필사 시작하는 별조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좀 더 뜻깊은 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로는 오늘은 육십 회차, 즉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삼 단계를 마치는 날입니다. 그리고 두 가지 소식이 더 있는데요. 오늘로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을 하여 취득을 정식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노인복지학과도 이제 사이버대 이제 입학 이십오 학번으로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. 등록금도 납부를 완료하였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세 가지 정말 좋은 소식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죠. 오늘 조성희 대표님께서 전해주신 말씀과도 좀 또 이어지는 말일 수도 있는데요. 점, 선, 면의 법칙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축하 소식을 전하는 것은, 어, 듣는 여러분들에겐 참 좋은 에너지를 주는 것이고 참 좋잖아요. 그런데 잠깐의 그 축하 소식을 전하기 이전까지 제가 얼마나 많은 수많은 점들을 찍었을까요? <laughs> 오늘 저는 그 점들을 찍은 것에서 좀 더 선으로 나아간 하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보이지 않는 그 점점점점 그것들은 그나마 제 영상 필사에 하나하나씩 좀 남겨놓지 않았나 싶은데요. 그 점들이 모여 선이 되고 그 선들이 또 모였을 때 면을 이루는 그런 이제 일상까지 나가게 되겠죠. 어, 제 계획과 또 이제, 어, 간단한 후기들은 오늘 유튜브 본문에 제가 남길 예정이고요. 혹시 또 궁금하신 분들은, 어, 글로도 함께 즐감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지금은 오후예요. 수요일 오후인데 오늘은 이제 시험도 다 끝났고 그간에 저를 축하하는 마음으로 <laughs> 수고했다고 격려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좀 더 텐션을 조금 더, 어, 이렇게 좀 여유를 갖고 텐션을 이렇게 좀 풀고 이렇게 좀 쉬, 쉬엄쉬엄 나가고 있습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드디어 사 단계로 진입을 하네요. 어, 스스로 약속한 이 영상 필사도 이제 사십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그간 저는 또 이제 아마도 노인복지학과 입학을 준비하면서, 어, 제 본업인 학원에 다시 또, 어, 열정을 쏟으며 아이들을 더 케어하며 나아갈 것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점점점 이렇게 점을 찍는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이제 사 단계 육십일 회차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